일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를 한번 보면 똑같은 컵 세 개, 무게는 삼과 칠분의 삼 킬로그램이고 똑같은 연필꽂이 일곱 개, 무게는 오와 십분의 칠 킬로그램입니다. 자, 컵 한 개와 연필꽂이 한 개 중에서 더 무거운 것, 그리고 그 무게, 바르게 짝지어진 것을 고르시오 라고 했는데, 자, 삼과 칠분의 삼은, 삼과 칠분의 삼은 컵 세 개의 무게니까 얘를 삼으로 나눠야지 컵 한 개의 무게가 나오겠죠. 자, 얘는 일단은 곱셈 나눗셈 또는 분수를 계산하려면은 가분수로 만들어야 되니까 얘를 칠분의 이십사 그리고 나누기 삼이라고 하면, 자, 얘는 분자끼리 나누어지면 그냥 나누면 됩니다. 그럼 얘가 바로 칠분의 팔이 된다. 자, 칠분의 팔 킬로그램이 컵 한 개의 무게고, 그리고 연필꽂이 일곱 개의 무게가 오와 십분의 칠이니까 연필꽂이 한 개의 무게를 구하려면 얘도 나누기 칠을 해야 되겠죠. 자, 얘도 계산하기 위해서 가분수로 바꾸면 십분의 오십칠 나누기 칠인데, 자, 얘는 지금 분자와 칠이 나누어지지가 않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십분의 오십칠 곱하기 칠분의 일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약분이 되는지 확인해보고 약분이 안 되면 분모끼리 곱해서 칠십, 분자끼리 곱해서 오십칠이라고 쓰면, 자, 얘가 지금 연필꽂이 한 개의 무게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 컵 한 개의 무게는 일보다 더 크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연필꽂이 한 개의 무게는 진분수죠. 칠십분의 오십칠, 분자가 분모보다 작으니까 일보다 더 작다는 걸 아니까 더 무거운 것은 컵 한 개의 무게이고, 자, 얘를 대분수로 나타내면 일과 칠분의 일이니까 정답은 이 번이 정답입니다.